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노베이터 박삼식 대표님을 모시고 통찰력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습니다. 요즘 통찰력, 다른 용어로는 메타인지 또는 인사이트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어, 박사님, 우리 박사님 성공 내비게이션 책으로 참 많은 깨달음과 지식을 얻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그 책의 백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가치 핸들, 어, value handle이라는 개념을 써두셨어요.
예, 예, 예.
어, 저자이신 박사님의 어떤 직접 설명을 잠시 들어보고자 합니다.
음, 가치 핸들이라고 제가 정한 것은 우리가 이 사, 살아서 활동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다 인생은 짧고 할 일은 많잖아요.
네.
그래서 가치를 쫓아서 요걸 해야 될까, 저걸 해야 될까, 뭐 가는 길도 서울 가는 길도 택시를, 어, 그 저기 케이티엑스를 탈까, 비행기를 탈까, 뭐 모든 게 다, 다 선택에 있잖아요.
네.
그 선택을 어떻게 할까를 할 때 그거를 따지는 것은 기준이 가치다.
네.
그래서 선택을 어떻게 할까를 제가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아, 네, 맞습니다. 정말 옛날 교황님께서 인생은 선택이다 라고 말씀하신 명언이 생각납니다. 그럼 이렇게 핸들을 돌리려면 바퀴도 필요하지 않나요? 그럼 바퀴도 있으시죠?
예.
<laughs>
예, 당연히 있죠. <laughs> 왜냐하면은 몸을 내가 이렇게 틀라 그러면은 그냥 하체가 고정되어 있는데 틀면은 그 허리가 비틀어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따라서 바퀴도 이제 따라 돌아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통찰력이 제대로 작동되려 그러면은, 발휘되려 그러면은 첫째 지식이 있어요.
네. 지식. 네.
뭐 아는 게 있어야, 아는 게 있어야 세상이, 세상은 아는 것만큼도 보이고, 아는 게 있어야 판단을 하죠.
네.
그리고 또 아는 것만으로서 끝나는 게 아니고 정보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응?
맞습니다. 네.
내 이웃집에는 또 어떤 사람이 사는가, 또 내, 내가 만들어내는 상품은 어떤 경쟁 상품이 나오는가, 또 내가 개발한 상품은 또 시장에서 뭐 그, 그, 어떤 데서 누가 설계를 하고 있는지, 그런 모든 정보가 필요하고요.
네. 네.
또 그것만 필요한 게 아니라 내가 살아가면서 경험도 해야 돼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것은 지식, 그 다음에 정보, 그 다음에 나의 경험.
네. 네. 네.
이게 바퀴에 해당하는 세 갈래 예, 통찰력을 함양시킬 수 있고 더 이렇게 배가시킬 수 있는 기본 이게 삼, 삼륜이라고 보면 삼륜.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지식, 정보, 경험, 지정경, 지정경의 세 바퀴를 돌려야 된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저희들이 이런 통찰력, 지혜, 또 메타인지의 능력 향상 이런 것을 도모하려면 그 기본 바탕이 되는 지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 정말 박사님 말씀을 들으니, 아, 이 지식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가 대화를 나눴으면 합니다. 네. 지식에 대해서, 어, 베이컨은 아는 것이 힘이다 <laughs> 라고 하셨는데요.
예.
네, 어, 우리가 그 지식의 체계라고 하면 이 조금 어려운 말로 형식지, 암묵지라고 있다고 하잖아요.
예.
그래, 형식지는, 어, 교과서라던가 일반 원칙, 이론처럼 이렇게 시스템화되고 체계화된 그런 지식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이 통찰력과 연결이 될 수 있는 이 암묵지에 대해서 박사님 좀 쉽게, 네, 고견을 <laughs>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예. 그 암묵지는 뭐 저만 아는 게 아니고 이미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 형식지와 암묵지를 비교 설명을 하면 형식지는 이미 다 검증된 또 공식화된 지식이고, 암묵지는 아직 그 이렇게 공론화라든지 이론적 체계를 다 갖추지 못했지만은 어, 이 경험이나 조사나 관찰이나 이런 걸 통해서 어, 아직 이 공개로 이렇게 그 인정되지 않은 그런 지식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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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있죠. 보면은 예를 들어서 보면은 어떤 보험회사의 직원이 자기가 뭐 상관하게 된다라든지 그 피나는 노력을 하잖아요. 어쩐지 보면 자기가 그 고객 관리한테 낼 편지를 쓴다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거 있어요.
네. 네. 네.
예, 그렇게 아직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지만은 아주 소중하고 뭔가 그 지식으로서의 가치를 지닌 걸 그걸 암묵지라 그래요.
네. 예. 네, 맞습니다. 박사님 말씀 듣고 또 보험 삼관왕 얘기 들으니까, 어, 이런 마-, 마케팅 결과가 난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이 마케팅 이론에, 어, 충실하게 보고서나 제안서를 가지고 고객을 딱 만나면 고객과 이 계약 성사율이 딱 오십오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그런데, 어, 이걸 백 퍼센트로 만드는 사람들은 직접 어, 고객을 만나서 고객이 겉으로 표현하지 않은 욕구, 욕망, 어, 그리고 비정형화된 그런 니즈를 찾아내서 그것을 충족시켜 주었을 때 고객은 나를 파트너라고 생각을 하고, 네, 어, 정말 일회성 계약 성사가 아니라 쭉 계속 어, 파트너로서 사업을 영위하게 되더라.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암묵지, 비정형화된 그런 지식, 어, 이것이 참 중요하다.
음.
그러면서 어, 거기에 그 경험까지 곁들여진다면은, 아, 정말 그 통찰력 레벨의 <laughs> 최상위까지 도달할 수 있다. 네, 이런 박사님 책을 읽으면서 그런 어, 인사이트 또한 얻게 되었습니다. 어, 박사님, 조금 구체적으로 이제 책에 보면 어, 저희 그 지방문 연원, 어, 또 이 조선시대에서부터 흘러내려와서 지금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어떤 어, 좀 오도된 잘못된 지식의 방향에 대해서 언급해 주셨었던데요.
예. 예. 음.
예, 어떤 내용 써두셨어요?
<laughs> 예. 그 우리 지방문에 보면은 예, 현고 학생 부군신이 있습니다.
네.
근데 학생이 실제 학생 아니거든요.
예.
다 우리가 우리가 지금 학생이라는 것은 학교에 가서 배우는 게 에, 학생인데, 우리 지방문에 그래 쓰는 것은 그냥 벼슬을 못하고 죽은 일반 뭐 노예도 있겠지만 <laughs> 노예는 빼고 평민을 현고 학생 부군신이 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아, 남자가 태어나서 죽으면은 아, 벼슬을 못한 사람을 통칭해서 학생이라 그러는데, 그거를 오늘날까지도 오늘날까지도 그 학생이라고 쓴다는 것 자체가 정말 저는 그 좀 <laughs> 뭐라 그러니까 내가 있다 없다 하면 너무 심한 표현일 거고, 이 고쳐야 안 되겠나 하는 생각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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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서방이란 그 의휘인데, 이 서방은 사이가
예.
그 저기 장모가 사위 볼 때도 서방, 예?
네. 김서방, 박서방 그죠?
그 <laughs> 그런가 하면은 그 처형이 제부를 볼 때도 김서방, 이서방하고, 이것도 이 사랑방에서 책 읽는 남자를 지칭하는 거거든요.
네. 음. 네. 네. 네, 어, 저는 정말 몰랐습니다.
<laughs> 그거를 보면은 얼마나 참 이 우리 조상들이 공부에 한이 맺히고 벼슬에 한이 맺힌다, 이 면을 그 볼 수도 있겠지만은, 그만큼 우리의 그 과거 그 혈연 관계라든가, 예, 그 저기 뭡니까, 가계, 가족 관계, 이게 대해서 문화를 발달시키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예. 네. 네. 음. 네. 네.
안 그렇습니까?
네. 네, 저는 이렇게, 어, 현고, 학생, 부군신위, 학생, 어, 또 서방, 이런 거, 또 과거제, 뭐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이, 이 교육열이 세계적으로 <laughs> 유명한 우리 대한민국 사람의 디엔에이긴 한데, 아, 이게 이제 긍정적인, 네, 역할도 참 많이 했지만, 지금 또 시대가, 트렌드가 또 바뀌고 있어서, 어, 우리가 이제, 어, 당연하고 익숙하다고 했던 것에 대해서도 좀 새로운 시각을, 어, 갖는 것이 중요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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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런 메시지로 이제 박사님의 책을 읽었습니다. 그래서 박사님 책에 보면 참 재밌는 말이 많이 나왔어요. 그 중에 하나가 시효 소멸 문화 수출국이다.
예.
예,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예.
그래서 뭐 이렇게 맹모 삼천지교, 온고지신 이런 배움에 대한, 네, 그런, 어, 권학에 대한 그런 고사성어가 많긴 하고 여기에서도 우리가 지혜를 얻는 것도 사실이긴 하지만, 어, 이것이 어느 학자분 말씀대로 그 성리학이, 어, 순수한 인문학에서 출세의 도구로 전락하고 또 학문이 또 타락하면서 이제 서열 문화, 계급 사회를 만드는데, 어, 일조를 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그 양반 계급에서는 그런 오만과 횡포로 국제 정세라던가 어떤 세계 문물을 수용하는 데는 그 조선 말엽에, 어, 참 큰 패착을 가져오게 됐다.
예. 예. 음.
예, 어, 그런 얘기를 들은 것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박사님께서 이 시효 소멸 문화 수출국에 대해서도 우리가 꼭 좀, 어, 깊이 생각해 봐야 될 말씀을 언급하신 것 같았어요. 이 문제 꼭 질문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 저는 이제 정치인이, 예, 어딘가 선거할 때 한번 보세요. 이렇게, 우리 요, 요번 총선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시장 군수 선거할 때도 그런데, 당선되고 나면은, 당선 소감 얘기할 때 보면은 꼭 정말 그 별로 필요도 없는 사자성어를 한 개 탁 넣어가지고 내가 유식한 척 해요.
음.
또 그 우리 시청자, 우리 백성이, 우리 국민이 보고 저 사람 참 유식하네. 제가 볼 때는 참 아둔하다.
네.
그 말, 그거 알아간 거하고 유식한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
네.
지금 우리가 정보가 얼마나 쏟아집니까?
네.
지식이 얼마나 쏟아집니까?
네.
그거 흡수하기도 바쁜데, 그리 따분한, 이미 중국은 문화 수출국, 기술 수출국의 지위를 상실했어요.
네. 네. 네, 네.
청나라 이전에는, 청나라 때까지는 그래도 괜찮아서.
네.
그러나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중국은 뒤안길로 밀려났어요.
네. 네, 네.
지금 우리가 생활에 쓰는 그 제품 한번 보세요. 라디오, 티비, 뭐, 온갖 거 있는데 그 중국 한문으로 된 그 있습니까?
네. 네.
중국에서 생산된 거 아니거든요.
네, 네.
뭐 카메라, 레일, 뭐 전부 다 이미 산업혁명의 물결을 타고 서양으로 넘어왔어요.
네. 네, 네.
그러면 우리 영어를 쓰기 때문에 우리는 소리, 그 우리나라 말은 소리 꺼내잖아요.
네.
되는데 굳이 왜 그렇게 꼬리타분한 별로 적용도도 많지 않은 맹모삼천지교 하는데
네. 네.
맹자 어머니가 맹, 맹자를 잘 키우기 위해서 학교를 세 번 옮겼다 하는데 그 시절에는 맞, 맞아요.
네.
그죠?
네.
그런데 요즘 그 바깥에 나가면은 뭐 우리 아가 벗어는 안 될 그 무슨 그런 어떤 시설이 있다고 해서 이사 갈 수 있습니까?
네.
응?
네.
그래도 맹모삼천은 어느 정도의 또 의미도 있지만은 뭐 관포지교니 뭐 정말 그거를 안, 안 받고 우기는 사람이나 체하는 사람이나 그걸 추종하는 사람이나 저는 그런 데서 벗어나서 우리 고유 문화, 우리, 우리나라 또 그 어성어 어태어가 아주 발달된 나라이기 때문에 노르스름하다, 파르스름하다 얼마나 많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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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네.
그리고 우리 그 지금 색상 분리표 보면은 그 많은 색상 다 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거를 <laughs> 우리가 어성어 어태어가 잘 표현할 수 있는 이런 걸 또 개발하면은 그게 지금 한류 열풍을 타고도 얼마든지 될 수 있는데 그런 건 난 안 하고 꼬리타분한 걸 하니까 통찰력에서 이런 것도 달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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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인간 생활의 기본이 또 언어이고, 또 이제 중국은 아, 시효소멸 문화 수출국으로서 이미 <laughs> 시효소멸이 돼버렸다.
음. <laughs>
너무 네, 시적절한 말씀인 것 같고, 또 이래서 중국이 자꾸 동북공정이라던가, 어, 또 자신들의 어떤 투지의 그 세력을, 패권을 유지, 유지가 아니라 도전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어, 그렇게 요즘 많이 세력을 넓히려고 하는데 우리가 그런 맹, 언어에서도 이런 맹목적 수용 태도를 좀 벗어나고 배제하고 주체적인 수용 또 한류를 오히려 우리가 이제 수출하는 그런 세계 선도 국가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아, 그리고 또 흥미로운 게 하나 더 있었어요.
예.
이제 이 우리가 남북 통일도 언젠가는 될 텐데 이 언어의 어떤 그 통일성 문제도 중요한데 어, 섭씨, 화씨, 네, 그 온도를 나타내는 섭씨, 화씨의 문제로도 이 문제를 조금 터치해 주셔서 예, 역시 통찰력이 갑이신 분은 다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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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섭씨, 화씨 얘기는 어떤 얘기인가요?
그 섭씨는 그 물이 그 어느 빙점을 영도로 보고, 그 다음에 물이 그 수증기로 변하는 기화점을 이제 백 도로 해서 그거를 백 등분해서 온도계를 만들었잖아요.
네. 네.
그 장본인이 셀시우스입니다.
네, 셀시우스.
셀시우스인데 셀시우스 온도라 하든지 안 그러면 C 온도라든지 셀시 셀 온도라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 그거를 섭씨 온도라 하니까 그 섭씨 온도라 하는 것은 셀시를 그 발음을 못해서 그걸 섭씨라 부르는 거예요.
네. 네.
우리 김씨, 박씨, 이씨 이래 부르듯이.
네. 네.
난 그걸 보고 참 우리 선조가 참 뭐라고 <laughs> 표현해야 되겠어요.
네. 네.
어? 셀시를 섭씨라 그러나? 그 그때도 우리나라의 그 우리 한글 쓰는 우리 그 저게 뭐 그 발음 구조는 셀시우스라고 충분히 발음할 수 있었어요.
네. 네.
근데 왜 섭씨라 썼어요?
네.
그 연장선상에 에, 뭐 프랑스를 불랑스라 부르고 또 그 뭐 독일을 뭐 도이치 독일 하고 다 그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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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리, 오스트리아, 오지리, <laughs> 네덜란드, 화란, 네.
<laughs> 예? 예? 예.
많이 옛날에, 예, 통용했었습니다.
예. 예, 제가 이렇게 보면은 저는 이제 자주 여행을 가니까 고속도로 휴게소에 딱 가는데 휠체어를 봅니다.
네.
아, 그래도 저거는 휠체어로 부르니까 다행이다.
네.
저걸 만약에 중국에서 또 그래서 들어왔으면은 저 윤석이라 불러야 안 될 거 아니냐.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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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윤석이라 부르면 몇이나 이해를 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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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모르죠. 진짜 그 언어가 정신을 지배하고 문화를 지배하게 되는데, 우리가, 어, 그냥 맹목적인 사대주의에 지금 많이 탈피된 것은 네, 정말 바람직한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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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통일한국을 준비해야 되고 이 언어에 대해서도 우리가 어, 남북 간에 이질화된 것을 어떻게 어, 그 격차를 줄여가느냐, 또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에 어, 따라서 새로운 기술에 따른 또 새로운 용어를 또 많이 창출 만들어도 내야 될 거고, 네, 이제 서로 해외 간에 교류도 해야 될 텐데, 어, 여기에 한글의 영향력이 더 퍼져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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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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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정말 우물에 물이 솟아나는 듯 얘기가 끝이 없습니다. 어, 우선 일 부는 여기서 맺고요. 어, 잠시 후 이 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 저희 구독, 좋아요, 알림을 네, 눌러주시면 이런 좋은 꿀팁 정보를 앞으로도 많이 많이 여러분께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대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큐. 안녕하세요. 저는 본 토크쇼를 진행하면서 이 영상 자서전을 선물해 드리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어, 겸연쩍어 하시더니 영상을 보시고서는 어찌나 기뻐하시던지요. 이 씨디를 보시고 친인척은 물론 주위 지인들께서도 너무 부러워하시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저는 이 영상 하나가 가문을 이토록 화목하게 또 빛나게 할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부모님의 지혜와 얼을 고스란히 이어받고 가장 큰 효도가 되는 영상 자서전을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선물해 보세요. 나중에 부모님의 목소리가 그리울 때는 늘 함께 할 것입니다. 인류 최초로 기획한 통찰력의 대가 박서포터 티비가 제작합니다. 북자서전보다 파격적인 가격에 모십니다. 우리 가족 스토리 영상 자서전, 지금 바로 문자나 카톡으로 신청하세요.